이건 이건 누가 갖다 놓으셨네? 네, 누가 갖다 이거 누가 갖다 놓으셨네? 이거 누가 갖다 놓으셨네? 자, 그럼 좀 주세요. 소식.
이쪽으로 서시고, 세 분 서시고, 자, 여기 한 분 서시고, 여기 서시고, 여기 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아, 국민의힘 국회의원 조배숙입니다. 아, 지난 법원에 예, 서부지방법원 침입과 관련된 어, 많은 청년들이 그 구속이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 폭력은 그 절대 용서할 수 없지만 구속된 피의자 중에는 어, 단순히 그 현장에 있었던 이유만으로 검거가 되고 또 지금 어, 남부구치소에서 음, 수감 생활을 하는데 또 그 수감 생활 중에 좀 그 과도한 그 인권 침해가 있다는 그런 의혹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순 참가자는 즉각 그 석방을 하고 위장폭력 선동자는 철저하게 수사하라는 취지로 지금 서부지법 토끼몰이 과잉수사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오늘 성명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아, 여기 오신 분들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그 서부지법 토끼몰이 과잉수사 진상조사위원회 위원장 권용태 위원장님, 네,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사무총장 조형곤 사무총장님, 그리고 또 건강한 가정 만들기 국민운동 사무총장이신 조용식 사무총장님, 그리고 또 이보견 사무국장님, 네, 그리고 어, 좋은 교육 시민모임 공동대표이신 김명주 대표님, 그리고 전국 학부모 단체연합 공동대표인 박은희 대표님, 그리고 또 김판곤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권용태 위원장님 낭독해 주시죠.
서부지법 토끼몰이 과잉수사 진상위원회 위원장 권용태입니다. 단순 참가자는 즉각 석방하고 위장폭력 선동자는 철저히 수사하라. 단순 참가자를 법원 침입, 폭도 집단으로 몰아가는 것은 과잉 수사이자 국가폭력이다. 국민저항 차원의 폭력 혐의자와 위장 폭력 선동 세력을 구분하라. 단순 참가자가 오늘까지 사십육 일 동안 구속된 전례가 없다. 즉각 석방하라.
서부지법 사건을 빌미로 경찰과 검찰이 단순 참가자들을 법원 침입 폭도 집단으로 둔갑시킨 것은 명백한 과잉수사이며 국가폭력이다. 현재 구속된 인원은 팔십 명으로 증가하였으며 이들 중 육십여 명은 단순한 참가자임에도 불구하고 부당하게 사십오 일간 구속된 상태에 놓여 있다. 이는 법 집행의 역사에서 유례가 없는 과도한 조치이며 즉각적인 석방이 필요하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자유우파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위장폭력 선동 세력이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이다. 우리는 이를 강하게 문제 삼으며 공정한 법 집행을 요구한다. 일. 단순 참가자는 즉각 석방해야 한다. 과거 군사정권 시절에도 짱돌과 화염병을 던진 학생들조차 대부분 훈방되었다. 그러나 이번 사건에서 경찰과 검찰은 단순한 집회 참가자들까지 무리하게 구속하고 있으며 이는 법 집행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행위이다. 특히 단순 참가자가 사십오 일간 구속된 전례는 없으며 이는 명백한 국가폭력이다. 지금 즉시 이들을 석방해야 한다. 이. 국가 저항 차원의 폭력 혐의자와 위장폭력 선동 세력을 구분하라. 서부지법 사건에서 폭력 행위에 가담한 일부 의원은 국민적 저항 차원에서 행동한 경우와 자유우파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의도적으로 폭력을 행사한 세력으로 나누어야 한다. 특히 경찰과 검찰이 늦게서야 일부 구속한 이들 중에는 자유우파가 아닌데도 우파를 가장하여 폭력을 행사하고 현장을 떠난 세력이 포함될 가능성이 크다. 이들이 누구이며 어떤 배후 세력이 있는지를 명확히 밝혀야 한다. 삼. 왜 억울한 자유우파만 구속되고 위장폭력 선동자는 처벌되지 않는가? 우리나라 형사제도는 불구속 수사 원칙과 무죄 추정의 원칙을 보장하고 있다. 그러나 이번 서부지법 사태는 단순한 참가자까지 전원 구속하며 석방을 허락하지 않는 것은 법률 남용이다. 특히 좌파의 불법 행위에는 관대하면서 자유우파에게만 가혹한 처벌을 가하는 것은 법 집행의 공정성을 크게 훼손하는 일이다. 이에 우리는 경찰과 검찰의 무리한 수사를 국가폭력으로 규정하고 강력히 규탄한다. 단순 참가자의 즉각적인 석방을 오늘 요구하며 자유우파를 함정에 빠뜨리며 폭력 선동 세력의 정체를 밝힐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또 이 사태에 대한 엄중한 책임을 물어 마포경찰서장과 현장의 간부들을 고발할 것이다. 모든 애국 시민들이 이 불의에 침묵하지 않고 끝까지 싸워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서부지법 토끼몰이 과잉수사 진상위원회 위원장 권용태. 다음에는 토끼몰이를 했다고 하는 그 영상 증거를 우리 진상위원회 사무총장이신 조형곤 사무총장님께서 증거를 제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십 초, 십 초간에 다시 오 초만 보겠습니다. 팽팽하게 대치를 하고 있다가 경찰의 지시에 의해서 그 서부지법 현관문에 있는 경찰을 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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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나와 하면서 지금 다 어, 스스로 철수하는 모습입니다. 경찰이 철수를 하자 철수문을 열고 단순 참가자들이 들어갑니다. 이 분 내지 삼 분 사이에 예, 들어가서, 예, 들어가서, 어, 이 분 내지 삼 분 사이에 들어가서 여기 저, 어, 보시면 다시 보겠습니다. 어, 대치하는 상황이, 대치하는 상황이, 어, 이렇게 벌어지다가 지금 경찰이 누가 명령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철수하러 갑니다. 그러니까 영문을 모르고 경찰들이 이거 방어해야 되는 거야, 철수해야 되는 거야. 어, 철수해, 철수. 철수한 사이에 불과 일, 이 분도 안 되는 짧은 시간 안에 경찰은 다 없어지고, 그리고 단순 참가자들이 샤타문을 철수했으니까 다 열고 들어갑니다. 딱 이 분 내지 삼 분 사이에 팔, 구십 명이 들어가죠. 그리고 다 들어간 다음에 보니까 그 현관에 경찰이 막아서서 이제 그 안에 들어가 버린 상황에서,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입니다. 이 장입니다. 이미 이, 삼 분 만에 다시 현관을 봉쇄해서 이렇게 토끼몰이로 딱 갇혀있는 모습이 그 제가 찍은 것도 아니고 서울의 소리라고 하는 유튜브가 찍어서, 어, 여기는 좌파 방송으로 알고 있습니다. 찍어서 서부지법 폭력 난동을 국민께 고발한다고 하는 영상을 제가 다시 면밀히 살펴보니까 이런 정확한 토끼몰이 증거가 잡혔다. 요거를 지금 제가 영상을 공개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우리 김판봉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서부자유 변호인단 소속 김판봉 변호사입니다. 곧바로 문제를 제기하겠습니다. 이 사건 사고 당시 어찌된 영문인지 항상 잠겨 있어야 할 서부법원 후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열려있는 후문을 통해 법원 마당을 몇 발짝 밟은 전혀 전과 없는 청년 시민들도 경찰이 검사에게 영장을 신청하고 검사가 법원 판사에게 영장을 청구하면 백 퍼센트 가까이 모두 구속영장이 발부되고 있습니다. 당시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기만을 목 놓아 기다리던 집회 현장에 참석한 시민들 중에는 그 격앙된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서 법원 출입문에 셔터문 밑으로 들어가 일 층 로비를 서성이기도 하고 일부는 계단을 통해 올라가 집기를 훼손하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법원의 공용 물건을 손상한 것은 잘못되었으나 하지만 집기를 훼손하지도 않고 법원 공무원의 직무를 방해하지도 않은 단순 가담자까지를 일벌백계하는 취지로 모두 구속하는 영장재판은 국민의 인신의 자유에 관한 기본권을 매우 심각히 침해하고 있습니다. 본 사건과 관련하여 충격을 금할 수 없는 것은 방금 영상에서 보셨듯이 영장이 발부된 새벽 당시에 법원 샤시 출입문을 막고 있던 수십 명의 경찰 인력이 무슨 이유에서인지 곧바로 현장에서 썰물처럼 자진퇴거하고 그러자 시민들이 석담문을 위로 올리고서 법원 안으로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경찰은 통상 이와 같은 경우 먼저 실내로 들어간 시위자를 쫓아가 그들을 제지해야 하는데도 경찰 스스로가 법원 셔터 출입문 앞 현장에서 자진 퇴각한다고 하는 것은 아무리 상식적으로 생각하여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하겠습니다. 군사 기밀시설인 대통령 관저는 책임자의 승낙 없이는 압수수색을 할 수 없도록 형사소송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로 인하여 작금의 사태가 발생하였으니 지금이라도 사법부는 단순 가담자들에 대해서는 보석을 통해서라도 석방해 주시고 또한 먼저 재판받고 있는 칠십여 명의 피고인들에 대해서는 피의자인 서부법원이 가해자인 피고인들을 재판할 수 없도록 형사소송법에 규정되어 있사오니 사건을 서울 남부지방법원으로 이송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서울 남부구치소 일부 교도관이 본사건 구속 청년들에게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켜서 너가 이 고생을 한다. 너는 무조건 징역 오 년이다. 구치소 내에서 신앙생활을 못하게 하겠다. 부정선거 주장은 가짜다. 는 말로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수용자의 사상 및 양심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를 현저히 침해하는 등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깡그리 묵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수용자는 구치소 독방으로 감치되어 냉방에서 떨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저희 공동 변호인단이 국가인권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제기하였고 조만간 해당 교도관을 직권남용 등으로 형사 고발하고 국가를 상대로는 국가배상 청구의 소송을 제기할 예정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한 자유대한 원로회 회의 회원님들과 애국시민 여러분께서는 구속된 청년들과 시민들이 용기를 잃지 않고서 수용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그 저희 기자회견 준비한 내용을 마치고요. 혹시 질의응답이 있으면 밖에서 어, 별도의 공간에서 질의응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죠.
네, 그거, 그것만 들고 하면 되겠네요. 자, 방금 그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왔는데요. 지금부터 그 질의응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은 함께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이 영상은 서울의 소리에서 그 방송한 삼십사 분짜리 동영상. 네네. 삼십사 분짜리 서울의 소리 유튜브에서 지금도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 삼십사 분짜리 영상인데요. 삼십사 분짜리 영상 중에 제가 가장 필요한 부분, 그러니까 토끼몰이 했다는 결정적인 증거만 여기다가 아, 녹취를, 녹화를 따온 겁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장면은 어, 서부지법, 여기는 서부지법 정문입니다. 그 도로변에 있는 정문에 이렇게 팽팽하게 대치하고 있으니까 어, 집회 시위 참가자들이 정문으로 도저히 그 서부지방법원을 들어갈 수 없으니까 사람들이 후문으로 들어간 겁니다. 후문으로 들어가서, 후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후문으로 들어가서 후문에 와서 후문으로 와서 주차장 쪽에 있는 정문, 정문 안쪽에 있는 현관문을 다, 다시 여기 다 열고 있는 장면 말고요. 보시면 현관문에 팽팽하게 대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아까 보셨지만 그 영문을 알 수 없는 이유로 경찰 병력이 다 철수합니다. 다 철수하고 그냥 일반 참가자들이 아마 저 같아도 그 자리에 있었으면 뭐 군중 심리일 수도 있고요. 그 항의하러 왔기 때문에 서부지법에 항의하러 왔기 때문에 경찰이 문을 열어줬어요. 그러니까 저 같아도 그 자리에 있었으면 아마 그냥 자연스럽게 합류해서 들어갔을 겁니다. 뭐 제가 그 저도 화가 나서 발길질도 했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에, 그런데 이 장면을 보면 다시 이게 일 분짜리 짧게 제가 편집을 해놓은 건데 다시 보겠습니다.
질문을
예, 질문, 질문 받겠습니다. 예.
아무도 안 하시고 저, 저, 먼저 하실까요?
네, 네, 아니, 먼저 드신 분 가운데, 예.
아, 예, 저 하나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 최근에 제가 이제 기사에서도 썼었는데, 그, 민주당 꼬라치동이라는 논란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 서울 서부지법 사태에서 그 이제 경내 침입한 한 사람이 그 피해자 구속을 피했는데, 그분이 그 정모 다큐멘터리 감독이라 하여가지고 이제 좀 영장실질심사에서 디제이를 뭐 옹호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민변이 또 설립한, 그러니까 민변 창립 멤버가 설립한 법무법인 변호사를 유일하게 잡은 분이 계시다는데 그쪽 관련해갖고 좀 저희 자유수 변호인단 변호인님께서 아시는 거 있으신지 좀 상세하게 해주십시오.
아, 네. 아, 네. 이십여 명의 변호사들이 지금 한 팔십 명 계속 구속자 수가 증가돼서 구십여 명에 육박하고 있고 곧 백 명이 될 것 같은데, 음, 기자님이 방금 말씀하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영장이 구십구 퍼센트 다 발부되고 있습니다. 경찰이 검사에게 영장을 신청하면 검사가 당연히, 어, 법원에 판사에게 영장을 청구하고 백 퍼센트 가까이 발부되는데 어떤 특수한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은 저희가 나름대로 파악한 바에 의하면, 어, 진보 성향의 성향을 가진 어떤 법무법인의 변호사님이 변호를 했는데 아마 그 경우에 한해서 영장이 법원에서 기각된 걸로 알고 있고, 아마 그 수임 단계에서도 진-, 진짜 많은 수임료를 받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영장 실질심사까지만 변론을 해준 걸 하고 영장이 기각되니까 더 이상은 변론을 안 해서 저희 그 애국 시민 공동 변호인단의 변호사님들이 다시 이제 투입돼서 지금 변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상황, 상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네, 기자님.
그 말씀하신 단순 참가자의 기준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아, 아, 네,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단순 참가자의 경우에는 그날 밤 모든 세 종류의 사건이 있습니다. 그 토요일 날 저녁 여섯 시에 법원 마당에 들어왔던 그 부류가 있고, 공수처 차량 그 지나가는데 영장 그 심사부정에서 일을 마치고 지나가는데 공수 차량이 못 가도록 스크럼을 짜고 공수처 차량을 에워싸, 에워싸고 있던 두 부류, 그리고 세 부류는 영장 발부되고 나서 새벽에, 어, 세 시, 네 시경에 법원 마당에 들어오고 또 법원 출입문을 통해서 법원 건물 안으로 들어간 세 종류가 있는데, 그 전날 저녁 여섯 시에 그 법원 마당을 밟은, 밟은 사람들은 대부분은 다 불구속으로 사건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공수처 차량을 막은 부분들은 뭐 스크린만 짜도, 이렇게 스크린만 짜도 다 거의 다 구십구 퍼센트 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저희들은 단순 가담자라고 보는 것입니다. 공수 차량을 뭐 와이퍼를 깨부시거나 바람을 뺐다거나 그러지 않고 한 뭐 이십 미터, 삼십 미터의 후방에서 스크린만 짰는데도 모두 영장이 발부됐습니다. 그리고 새벽 세 시, 네 시경에 이미 바-, 영장 발부 소식을 듣고 인천 뭐 가까운 서울에서 서부법원으로 와서 마당에 발을 몇 발자국 밟은 청년 시민들이 다 지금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분들이 지금 한 오십, 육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런 부류의 사람들을 저희들은 단순 가담자이고 전혀 전과 없는 초범들입니다. 이거 국가의 형벌권이 굉장히 남용되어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은 두 번 다시 결코 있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네, 기자님.
네네, 그, 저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때 이제 일월 십구일에 현장 체포되신 분들 외에도 제가 보니까 영상 채증 등을 통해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자택 등에 가가지고 체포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네, 지금 그분들이 몇 명 정도 되세요?
영상 채증에서. 아, 지금 처음 당시에 구속된 분들이 한 육십, 칠십 명 되고요. 지금 계속적으로 순차적으로 늘어나는 분들이 한 스무 명 가까이. 그래서 지금 구십여 명 됩니다.
지금 그렇게 지금 자택까지 데려가가지고 체포를 하고 있는데 체포하고 있는 기준이 도대체 뭐예요?
네. 네.
그 경내에 서 있던 게 동영상 채증돼가지고 체포하고 있는 거예요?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그 법원 마당이나 그 시위 현장에 얼굴이 채증이 되면 요즘은 에이아이 기법이 워낙 발달이 돼서 그 얼굴만 보고도, 우리가 지하철에서 얼굴만 보고도 무임승차자를 잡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기준으로 자고 있는데, 아파트 집에 자고 있는데 와서 문을 두드리고 긴급 체포를 해간다거나 또 차를 빼달라고 해서 신발도 안 신고 나갔는데 바로 그냥 그 유치장으로 데려간, 너무나 지금 대한민국의 시-, 애국 청년 시민들의 인권이 탄압받고 있습니다.
저 하나만 더 여쭙고 싶은데요.
네.
그 사람들이 그렇게 체포를 지금 해가고 있는데 당시에 저 일월 십, 이십일에 그 천대엽 그 대법원장인지 하신 분이 이제 상명하시고 난 다음에 경찰이 그런 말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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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통신 채증을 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 잡아가겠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 해가지고 근데 좀 저희 자유우파 진영 사이에서는 큰 그게 있었는데 어느 정도까지 될까요?
지금 구속, 구속된 분들은 네, 핸드폰은 다 압수당해서 다 포렌식 검사를 마쳤고요.
이게?
뭐 서-, 상호 뭐 공모해서 그런 부분을 잡기 위해서 핸드폰으로 다 포렌식 조사했는데 단순 참가자들이고 시위 현장에서 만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공모의 그 증거는 일도 찾을 수 없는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제가 그 말씀드리면 세 가지 유형입니다. 하나는 단순 참가자, 하나는 폭력인데 폭력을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국민 저항적 차원에서 폭력을 행사했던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는 국민 저항적 차원이 아니라 국민 저항을 하는 그 우파 진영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폭력을 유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변호사님께서 지금 어, 에이아이 기법, 인공지능 기법에 의해서 얼굴만 가지고도 신상을 다 찾아서 밤중에도 가서 집에 가서 구속을 하는 마당인데, 제가 볼 때 이, 이 폭력 행위자 중에 국민 저항적 차원에서 폭력을 한 사람들도 사실 우리가 이거를 반드시 처벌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그것이 국민 저항적 차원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국민 저항은 그러한 폭력의 일정 정도 수반 없이는 국민 저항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수만 수십만의 군중이 모여도 어, 집회 현장 폴리스 라인 안에 있으면 그거는 그 강한 그 국민 저항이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안은 국민 저항이 있을 수밖에 없는 사안이라서 그런 국민 저항이 있는가 하면 국민 저항을 위장한 어, 그 자유애국 진영을 어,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나중에 붙잡힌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어, 이렇게 단순 참가자까지도 자고 있는 사람도 잡아가는 판국에 정말 뭐 심각한 폭력, 그것도 위장폭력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어, 이렇게 잡아들이지 않고 있거나 어, 심하게 수사를 하지 않고 있는 거는 매우 편파적인 수사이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가 그걸 규탄하는 것이고, 단순 참가자들을 빨리 어, 전례가 없는 군사정권 시절에서도 하지 않았던 한 달 보름 구속이라고 하는 거는 어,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대한민국 사법부에서 이건 사법부의 치욕적인 그런 기록입니다. 사십오 일간 어떻게 단순 참가자를 구속, 수사, 재판을 한단 말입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 사건의 심각성이 매우 크다. 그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변호사님께 한 가지만 더 여쭙고 싶습니다. 그 조선일보에서 잠깐 다뤄가지고 묻혔는데 추가 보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 서울대학교 재학 중에 형제 두 명이 붙잡혔는데 증권회사에 다니다가 결국에 그 무단결석으로 사퇴 처, 사직 처리가 됐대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알고 있는 피해자들만 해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피해자들만 해도 구속이 돼가지고 생계가 많이 무너진 분들이 있는데 이것들 나중에 좀 무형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협박 처리가 될 경우에는 이렇게 뭐 피해 보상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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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가 상대로 네, 형사보상 청구가 가능하고요. 기왕에 말씀하신 김에 어, 일부 좌파 언론들은 여기 그 연루된 그 애국 청년 시민들이 뭐 직업도 없고 떠도는 아주 폭도들로 이렇게 치부하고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의사 선생님 계시고 치과 의사 선생님 계시고 선생님 계시고 네, 또 아, 말씀하신 증권회사의 그분은 임원입니다. 임원 계시고 또 다정다양합니다. 네, 그 정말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수하게 오셨던 것이지 어떤 폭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전혀 아닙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애국 시민들이 천 원, 이천 원 십시일반 성금을 모아서 그 돈으로 이십여 명의 자유 그, 어, 애국 변호사님 스무 명이 지금 매일 구치소 접견을 가면서 그들을 격려하고, 아까도 저쪽에서 말씀드렸지만 인권 침해 등 부분에 대해서도 국가인권위원회 긴급구제 신청하고 모든 법적 조치를 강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이 정도 하시죠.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이 법사위에서 그 노동부에다가 지인서를 아, 저 변호사님 말씀.
라스트 컷. 라, 라스트 컷.